나르 스킬을 아냐고? 잘 몰라. 나르 성대모사? 나르! 이 기세면은 브론즈 그냥 가겠는데? 정글 하니까 근데 좀 힘들다. 나 top 한번 가야겠다. 정, top 한번 가야겠어. 뭘 한 손으로 치킨을 먹어. 게임하면서 치킨을 어떻게 먹어. 기름 묻게. <laughs> 아이언 투구 간지나는데 그냥 브론즈 가지 말자. 아, 그럼 이거 바꾸자. 너, 너 어디야? 넌 나보다 높을 거 아니야. 나보다 높을 거 아니야. 바꾸자. 그럼 나랑 간지나는 거 이거 줄게. 너 가져. Top 뭐 할 거냐고? Top은 당연히 문도지. 융도 박사지. 나르. 나르가 뭔가 내가 좀, 끌, 좀 해보고 싶은 챔프 하나 중에 하나야. 나르. 그리고 이제 메가 나르. 화가 났을 때는 막 엄청 탱커도 되고 팀원한 팀 한타할 때도 좋고 그래가지고 딱 내 스타일이야. 아, 떨린다. 나 이거 처음 해봐 진짜. 어떡해. 나 똥 싸는 거 아닐까? <laughs> 처음 하는데 스킬 이거 근데 상작강 해가지고 있는 거지. 나르를 내가 하진 않, 해보진 않았어. 어, 목소리 개 귀엽네. 이거 근데 템 뭐 사야 돼, 님들? 맞지? 도란 방패 괜찮을 것 같지? 아, 아 근데 좀 무섭다. 긴장된다 좀. <laughs> 이렇게 무섭지, 제이스? 오, 맞췄다. 아, 씨에스! 열받으니까 한 대 맞아. 어, 나 바뀌었다. 아씨, 너무 아까운데? 스킬 조금만 더 빨라, 빨리 돌았으면. 아씨. 부메랑? 부메랑 주워야 돼? 왜? 그러면 추, 초기화 되나? 구리? 아, 라인 망했다, 얘들아. 아씨. 이거 버스 받아야겠다. <laughs> 부메랑. 아, 나 씨에스를 못 먹겠어. 아, 어떡해. 씨에스 먹기 너무 힘든데? 어떻게 해야 잘 먹을 수 있을까, 씨에스를? 아, 풀 뺐다, 나이스!
아, 아. 아니, 왜 이렇게, 씨. 아니, 정, top에 이렇게 신성한 top라인, top라인 이렇게 정글 개입이 심한 거야, 진짜. 아씨. 마이 왔을 때 내가 좋아했다고? 그랬나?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또 왜 졸로 가? 아, 씨. 아, 방생시켰다. 아씨, 방생시켰어. 내가 방생 가서 탱커 해줘야 되는 건가? 아씨. 아, 아까 그 상거리에서 안 보이는데도 집 갈 수 있었는데, 아, 움직여져가지고, 아. 아, 너무. 아씨! 나르는 안 하는 걸로. 너무 어렵다. 탑하니까 어렵네. 아, 제가 한번 잡고 싶은데, 아, 제이스, 아. 뭔 애 아직도 이 아일이야. 아일 된지 얼마나 됐다고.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지, 차근차근. 아, 나 어떡해. 아! 궁 끝났어. 아, 궁 끝나면 이거 못 이기잖아.
전장을
아, 씨, 진짜. 아, 그러니까 차라리 궁 있을 때 싸울 걸. 어차피 살아나가지도 못하는데, 아. 괜히 살이다가 쫄, 쫄아가지고. 아씨, 안 해. 아, 아 이게 존나 스킬이 좋은 것 같으면서 존나 안 좋아, 이게, 나, 나르가.
그러니까 나 방금 궁 잘 쓰고, 궁 쓰고 싶어가지고 글로 간 건데. 뭐야. 어디 갔어?
전설적인
아. 아니, 이거 한타 뭐 이기지도 못하는 거, 이거 한타에도 지는데. 아니, 왜 또 갑자기 이기는 거야?
파괴되었습니다. 마무리. 패배.
아, 나를 접어야지. 괜히 했다. 아, 근데 좀 나르가 다른 캐릭보다 좀 어렵다. 어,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, 나르 하니까. <laughs> 그니까. 아니, 너무 많이 죽었네. 구데스나 했네. 아니, 그래도, 그래도 천천히 올라가면 돼. 뭐 급합니까, 여러분? 아직 시즌 종료 많이 남았어요. 브론즈 금방 가요, 이거. <laughs> 아, 내가 나르만 안 했어도 진짜 이번 판도 이긴 건데. 이번 시즌 아이언 마무리는 절대 안 해. 브론즈 마무리.